네, 이제 저도 암흑기사로 아데나 리세를 시작할 건데 지금 사전 예약 쿠폰을 본캐에다 썼거든요. 네, 요거는 어차피 창고 이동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만들어 놓은 75레벨짜리 거기에 악세 채워줄 마검사 캐릭에 받은 다음에 성장 물약만 빼서 700% 성장 버프로 아데나 리세를 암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제가 75렙까지 만들었고 명고 8만 개로 선정기까지 배웠거든요. 얘는 뭐 나중에 라스타바드 노가다용으로 좀 쓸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사전 예약 쿠폰 써서 악세를 좀 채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사전 예약 쿠폰으로 성장 지원 상자, 요거 제작하겠습니다. 네, 리세하실 형님들은 무조건 성장 지원 상자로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이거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뭐 amulet이랑 행운 큐브 이렇게 받는데, 상자를 까면은 이 성장 두루마리 이벤트 요게 있거든요. 퀘스트 두루마리 요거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10레벨 달성이라고 퀘스트가 완료가 되고요. 이거 완료 받으시면은 이제 여기서 성장 물약이랑 퀘스트 프리 패스권을 주거든요. 이 퀘스트 프리 패스권은 창고 이동이 안 되지만 이 성장 물약 요거는 창고 이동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 두 캐릭을 동시에 사전 예약 쿠폰으로 리세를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성장 물약 700%로 하나 하고, 그리고 이 성장 엠블럼 여기서도 경험치가 300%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 캐릭 동시에 리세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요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장 물약 창고 넣고 암기 만들어서 이제 아데나 리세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튜토리얼 끝내서 15레벨 됐고 이제 은기사 마을 왔고요. 네, 이런 식으로 성장 물약 먹게 되면은 이제 버프창 보시면은 700%짜리 경험치 버프가 생겼죠. 이런 식으로 사전 예약 쿠폰 써가지고 다른 한 캐릭 성장 물약만 빼가지고 이렇게 리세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요거 잘 참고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요거 빠르게 세팅해가지고 빨리 좀 사냥 돌려볼게요. 일단 스킬을 좀 먼저 배울 건데 여기 있는 스킬들이 다 사냥에 도움되는 스킬이거든요. 다크 벤처스, 다크 임팩트, 다크 아머, 다크 가드까지. 이 다크 가드가 거의 3400만 아데나기 때문에 스킬 다 배우면은 4689만 9520원 들어가거든요. 아데나 스킬만 하는데 암흑기사는 조금 아데나 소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세팅이 좀 끝났고 15레벨인데요. 이 상태로 스펙 좀 잠깐 보여드리면은 근대 181이고 금명 201, 물방은 213 나오고 마방은 223, 합 리덕션은 85까지 나옵니다. 이 상태로 리세 한번 좀 사냥 돌려볼게요.
근데 방금 여기 이제 원래 통제구역인데 사냥하고 계셨던 라인분한테 좀 양해를 구해서 잠깐만 사냥 좀 돌려볼게요. 이제 좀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겠다. 지금 킬수 올라가는 것도 좀 참고용으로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다크소울, 쿨마다 지금 몹들 한 칸 안에 최대 8마리까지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광역 사냥 꽤 좋은데요, 지금 형님들. 킬수 올라가는 거 보면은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만족이 되네요. 이런 폭젠에서 혼자 사냥 가능한 환경이면은 암기 리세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벌써 100kill, 110kill 넘어갔죠. 그리고 다크블레이드, 아데나 스킬로 선점기도, 독점기도 배울 수 있는 것도 좀 장점이긴 하고요. 광역 스킬이 다크소울 하나밖에 없지만 다크소울이 이제 몹도 끌어오고 쿨타임마다 광역 데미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꽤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암기 아데나 리세도 75렙 돼서 알비노를 들어가 봐야지만 뭐 진짜 좋은지는 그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48레벨인데 잠깐 돌려본 걸로는 저는 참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지금 마검사 75레벨짜리 있고요. 다크엘프 75렙, 그리고 내신 75렙, 75레벨짜리 딱 3개 클래스를 미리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암흑기사 700%짜리 성장 물량 먹으면서 리세를 하고 있는데, 요거 빠르게 75렙 찍은 다음에 이제 4개 클래스 알비노 39 킬수도 한번 체크해 볼 테니까 조금만 형님들 기다려 주시면은 빨리 75렙 찍고 관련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리니지는 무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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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니지는 무과장.